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용수입니다. 자, 여름 오면 제가 주로 추천드리는 게 비가 많이 오고 이제 물가에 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방수 자켓, 여름용 이제 방수 자켓, 홀겹으로 된 방수 자켓 추천 많이 드리는데, 자, 얘는 지금 보시면은 어, 일부러 뭐 송곳으로 무슨 옷에 구멍을 뻥뻥뻥뻥뻥 낸 것처럼 뭐 구멍 쪼쪼쪼 나 있죠, 그냥. 전체, 전체가, 예, 티, 이 자켓입니다. 바람막이 자켓입니다. 바람막이 자켓 전체가 그냥, 예, 구멍이 숑숑숑 나 있는 타공 자켓입니다. 타공 자켓. 예. 이게 단순히 그래 우리가 구멍 낸 것처럼 보이는데, 어, 타공 자켓이라고 치보면은, 어, 일반 이, 이런 이제 동급 브랜드, 얘도 지금 출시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이십만 원 중반대 출시가 됐는데, 어, 이런 타공 자켓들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. 예, 출시 가격이 전체가 이 보시면은 전체가 지금 뭐 저, 전체 옷 전체가 전부 다, 다 그냥 구멍입니다. 구멍. 일부러 낸 구멍이 아니고 여름에 이제, 예. 그리고 지금 쿨링 자켓이라서, 어, 냉감, 냉감 티셔츠, 뭐 냉감 바지 있죠. 예, 얘는 이제 자켓 자체가, 예, 쿨링, 냉감 소재로 된 자켓에다가 구멍까지 뻥뻥뻥뻥 내놨습니다. 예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, 어, 이제 여름용으로, 여름하면 무조건 이제 티셔츠 하나 입기도 버거운데 무슨 자켓이나 이렇게 뭐 볼 수가 있어. 예. 근데 이제 여름에도 제가 항상 말씀드린 뭐 자외선, 긴팔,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여기 지금 주머니 같은 게 이렇게 있죠. 상의의 주머니, 티셔츠를 우리가 입게 되면 주머니가 없는데, 어, 여름에도 이렇게 길에 이렇게 보면은 한 분씩 한 분씩 보면 여름에도 이런 바람막이 자켓 선호하시는 분들 계세요. 예, 대부분 이제 티셔츠를 선호하시죠. 간단하게. 근데 이제 노지 같은 데 갔을 경우에는 뭐 여기 이제 카드라든지 뭐 차키라든지 이런 거 주머니에, 예, 바지 주머니에 우리가 낚시 같은 거 할 때, 등산 같은 거 할 때 꾸부정 꾸부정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빠개지죠. 막 찌개지고 핸드폰 같은 거 박살납니다. 잘못하면. 뭐 그런 거 차원에서도 할 수 있고, 일단 티셔츠 자체가 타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, 그리고 냉감 원단에다가 타공이 된 거라서 상당히 시원하면서, 어, 이런 여기 지퍼 주머니 있죠. 예, 지퍼 주머니까지. 예, 이렇게 더 이상 뭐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. 예, 여기 설명에도 들어오셔서 보시면은, 어, 남성용 봄, 여름 경량 고신축 방풍 자켓, 예, 습한이 우수하고 고신축 원단 활동 시 편안한 착용감, 몸판, 등판, 타공 원단, 예, 습기 배출, 통기성, 예, 후드 탈부착. 아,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요 동일하게 설명이 되는 게 많은데, 어, 근데 얘는 이제 자켓 이름에, 자켓 이름에, 어, 쿨링, 여름 이제 요, 요 이제 제목이 쿨링, 쿨링, 여름 쿨링, 예, 여름 쿨링 요거 들어가면 이제 쿨링이 들어가 있는 압도적 이제 시원한 이 마운티아에서 이제 나온, 앞에는 이제 제가 밀레 냉감이면은 얘는 이제 마운티아에서 나온 냉감. 지금 가격이 이만 삼천이백팔십 원, 뭐 이백팔십 원 할인율이 뭐 요렇게 되다 보니까 뭐 팔십 원 요렇게 하는데, 여기 이제 무료 배송입니다. 뭐 택배비 그냥 뭐 삼천 원, 뭐 삼천이백 원 요거 제한다 그러면은 그냥 뭐 자켓 하나 그냥 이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얘가 정확한 출시 가격이 이십만 원 일단 넘어갈 겁니다. 예. 출시 가격에 제가 그렇게 의미를 두는 건 아닌데, 출시 가격에 의미를 두는 분들이 하도 계셔가지고, 마운티아지만 이제 블랙야크에서 이제 같이 판매를 해요. 예. 동진레저에서 마운티아, 블랙야크, 마모트 요 같이 정상가, 정상가 뭐 출시 가격이 이십삼만 팔천 원, 예, 거의 뭐 이십사만 원, 이십만 원 중반대, 예, 구십오, 구십오, 백, 백오, 백십 다 있으니까, 어, 예, 뭐 구매하시면 돼요. 이만 삼천오백 원. 예, 색상 뭐 요거는 화이트 계열, 예, 화이트 밑에 위에 이제 화이트 계열, 밑에는 이제 그레이 계열, 예, 그레이 계열. 뭐 구십오, 백, 백오, 백십 다 있으니까 마운티아 커버 M 치시고요. 마운티아 커버 M, 마운티아 커버 M입니다. 마운티아 커버 M. 자, 마운티아 커버 M입니다. 자, 마운티아 커버 M 치시면은 지금 이만 삼천 원이 최저가야. 이만 삼천 원 최저가. 그러니까 뭐 이만 구천 원짜리 요런 것만 피하시면 되고, 이만 구천 원 뭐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만 피하시면 되고, 여기 가격 보기, 네이버 가격 보기 요거 그냥 클릭하셔 일단 최저가 그냥 내리시면 돼요. 예, 낮은 가격으로 내리시면은 여성용 이만 천 원짜리 여성용 피하고, 그 밑에부터 이제 최저가 시작됩니다. 이만 삼천이백 원, 이만 삼천 원. 여기 이제 택배비가 무료냐 택배비가 삼천 원이 붙냐 요거 차이가 있는데, 어, 요거 확인하시고, 제가 뭐 특정 사이트를 뭐 찍진 않겠습니다. 예. 원하시는 사이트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십오, 백, 백오 사이즈 다 있다. 백십까지 다 있다. 그리고 색상 방금 전에 본 그레이, 화이트 다 있다. 예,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, 원래 이제 블랙야크에서 이거 왜 팔지, 이거 마운티아인데 할 수 있는데, 블랙야크에서 원래 블랙야크 본사 여기 서울에도 가보면은 매장 가보면 안에 이제 마운티아, 마모트, 이게 동진레저, 블랙야크의 동진레저죠. 동진레저에서 이제 요 세 개를 다 취급하기 같이 또 다 판매를 합니다. 요렇게 판매하는 경우 뭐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들도 많이 있고요. 예. 자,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녁에는 이제 또 모기 기피를 할 수가 있죠. 어느 정도. 예. 반팔이라든지 요런 티셔츠를 저녁에 입고 있으면은 뭐 엄청나게 팔이 느낍니다. 예. 근데 이제 쿨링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 냉감 효과도 보면서 밤에도 자외선, 이거 밤에도 물, 특히 물가에 있으신 분들 알 거예요. 왜 밤에 낚시하고 왔는데 왜 탔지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. 예. 밤에도 물에서 이제 습, 흡, 흡수된, 낮, 낮 동안 흡수됐던 이제 자외선들 이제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예. 밤에 물가에 서신 분들도 혹시나 뭐, 뭐 자주 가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밤에도 물가에 가시는 분들 선크림 바르셔야 돼요. 네, 밤에 이렇게 은근히 맞는 자외선도 장난 아닙니다. 자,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뭐 유용하게 착용하신다면 뭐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. 제가 역할이 그거고요.
자, 좋은 하루 되시고 앞으로 많이 더울 겁니다. 이제 예. 비 소식이 없다고 했는데 태풍 소식은 또 있겠죠. 예, 그리고 또 비 소식이 지금 당장 없는 거지 또 앞으로도 국지성 호라든지 갑자기 기습적인 기습호우 뭐 이런 것들, 뭐 호에도 이제 이름도 이상한 이름 뭐 극한 뭐 이상한 거 많이 붙여요. 막 나중에 뭐 이제 뭐 limi limited 무슨 호 막 이상한 것도 많이 붙을 것 같아요. 엄청난 이제 기상이변들이 많이 생각지 못한 것들이 많이 나고 하니까 여름에 특히 안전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건강 챙기셔서 잘 챙겨가지고 즐거운 여름, 안전한 여름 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주말 오후입니다. 편안한 주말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.